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여기까지의 내용은 다른 복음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누가만의 고유 자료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두고 갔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이와 같이 레위 사람도 그곳에 이르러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다음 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 이야기는 알레고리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알레고리는 우리말로 풍유라고 하는데요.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직접 표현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빗대어 표현하는 비유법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구원의 길을 말하는 알레고리인데 예루살렘은 교회고 여리고는 타락한 곳을 의미하며 강도는 사탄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봉변을 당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을 의미하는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거의 죽게 되었다는 것은 교회를 떠나 세상의 악한 길로 갔다가 사탄의 계략에 빠져 죽게 되었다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갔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구약의 율법과 제도를 의미하는데요. 율법도 제사도 그 어떤 제도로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없다는 의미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그를 불쌍히 여겨서 상처에 기름을 발라주고 포도주로 씻어준 다음에 여관으로 데려가서 돌보아줍니다. 여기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기름은 성령을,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알레고리로 해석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지 말고 살아야 되는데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고 교회의 가르침을 떠나는 것이 곧 방탕한 삶이며 사탄은 그런 사람을 그냥 두지 않고 사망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를 떠나 죽음의 길로 가는 사람을 구약의 율법도 제도도 구원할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당신의 보혈로 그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다시 구원의 길로 들어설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본문은 깊은 영적인 의미를 담은 알레고리로 오래동안 읽혀지고 해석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렇게 해석하는 설교자들이 많습니다. 설교를 듣는 교인들도 깊은 영적 의미를 담은 말씀이라고 생각하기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깊은 감동을 받게 되지요. 오래전에 이런 해석을 해서 교회에 정착시킨 사람이 우리가 성 어거스틴이라고 말하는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그러나 이 해석은 전혀 근거가 없는 해석입니다. 본문 어디에도 이 이야기가 비유라는 암시가 없습니다. 삼십육에서 삼십칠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여라. 이 말씀이 결론입니다. 이 사마리아인처럼 그렇게 이웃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깊은 영적 의미를 가진 것으로 해석한 설교자들은 본문의 의도를 잘못 짚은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좀 싱겁지 않으십니까? 실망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 성서를 대할 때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억지로 영적인 의미를 찾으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서의 모든 본문을 영적으로 해석하는 설교자를 조심하십시오. 성서가 영적 의미를 말하면 영적으로 받아들여야 하지만 인간관계의 교훈을 말하면 그냥 인간관계의 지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좀 더 깊이 들여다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 만난 이웃을 그냥 지나쳤는데 사마리아인은 외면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앞장서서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할 사람들이 유대 지도자들인데, 오늘날로 말하자면 목사와 장로들인데, 사제와 수도사들인데, 그들이 강도 만나 죽어가는 이웃을 외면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이 그를 구해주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이 천하게 생각하는 사람, 상종하기도 싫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의 상황에서 생각해보자면 성직자라는 사람들이 모두 외면한 피해자를 외국인 노동자가 구해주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조건 없는 이웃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정말로 율법을 다 지켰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본문이 율법교사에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교 신앙인들이 깊이 새겨들어야 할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